안녕하세요, 무일입니다. 오늘은 설악산 왔습니다. 여기 소공원이고요. 와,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랜만에. 근데 그만큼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노적봉입니다. 여기 운영자님이 잘 안내해 주실 겁니다. <laughs>
삼천포로 안내. 근데 폭포에 올라가서 토왕폭 전면에 토왕폭이 물이 많이 있으면은 장관일 텐데 기대가 되네.
아, 설악의 하늘은
물이 약간 있어.
언제 봐도 예쁘네.
지난주에 이런 거보다 지난주 언니 일만 하시는 너무 너무 너무
아, 걱정도 되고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순간전기를.
아, 심적으로 시원해졌다.
벌써 단풍이 들었나 봅니다.
이 고산목 하나 찍어줘야 돼.
뒤로 이렇게 몸을 틀어가지고, 네, 틀어가지고 올라갈 때 모양으로 해서 내려가는 거야. 아, 그거 위험한데. 아유, 잘 내려오네. 선수야, 선수.
길이 이쪽이에요?
아니 저기
아, 카메라 때문에 못 올라가겠어. 다 걸척거려.
진짜? 그래도 올라오세요.
운영자님 최고예요. 멋진 곳 데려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멋있는 곳 나올 거예요. 지금 토왕폭 상단만 보이는데 저 아시아의 최대의 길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같이 오신 일행분도 인사 그냥 나누고 더 올라가요 끝까지.
정면에 공금산, 정면에 울산봉이고요.
쌍천이 바짝 말랐어.
달마봉이고요. 와, 오늘 날이 맑아서 시야가 진짜 역대급이네. 카메라 거기 두고 가세요. 제가 가져갈게요.
아, 내가 들고 내려갈게.
바위에 계속 부딪힐 텐데.
아, 그것도 하나씩 장만해야지 뭐.
<laughs> 하나 사주세요. <laughs> 제가 조금 전에 여기 위에 있었고요. 이렇게 내려서 저 정면의 암봉이 조금 전 올라갔다 온 곳입니다. 보이는 풍경 하나하나가 다 절경입니다. 진짜 설악은 설악입니다. 와,
아니야, 설악이나 지리는 내가 이리 오게끔만 해도 나는 용서가 다 돼. 날씨 안 좋아도.
진짜 엄청난 풍경이에요. 형님, 손 한번 흔들어줘요. 잘 왔죠? <laughs> 와,
가는 그 아유, 물론
정말 웅장합니다.
새벽까지만 올라갔다 그래. 하지.
정면 바위 맨 왼쪽에 경원대길이고요. 옆으로 솜다리길. 네, 금방 갈게요. <laughs> 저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제 체력이 못 따라주네요. 설악산을 다니면서, 아니 등산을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중간에 내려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하루입니다. 와, 오늘 너무 힘드네요. 지금 위치 보니까 여기가 전망대 같은데?
그렇지.
저희가 노적 3봉인가요?
3보? 3보까지 모르겠고 한편은 씻길래 요 가운데 길 쭉 올라타면 그 딱 정상이지 뭐. 노적봉 정상. 저 벽 타고 올라온 사람 있나 보네. 저 하이바.
예, 그 두 분 있더라고.
그래, 벽 타고 올라오면 저기 한 10길이야, 10길.
뭐 비광이고 지라 저 뭐고 가네. 비타민고 힘들어서 못 가.
필요 없어. 너무 너무 더울 때잖아.
아, 아니 바람도 안 불고 너무 더워.
제일 지금 막 열흘 동안 한, 맞아, 바람이 불어서 좀 덜했을 수 있어.
어.
그러면 별다바이가 어떤 거죠?
하나, 둘, 세 번째요.
여기서는 내가 앉은 데서는 안 보이나?
맨 왼쪽이 경원대길이고요.
맨 왼쪽이.
예.
응.
그 가운데 제일 툭 튀어나와 있죠? 거기에 솜다리길. 그 옆에 보시면 골짜기 오른쪽에 그게 별다리째 길이에요.
응. 여기다, 여기.
이게 되게 멋있던 나무인데 죽었어요.
이게?
예.
아, 그랬네. 멋있었겠네요. 이 저기 딱 이렇게. 아, 요렇게 연결되는 게 있다.
아니, 그래.
붙었어, 이렇게.
와, 역대급 풍경이네.
이게 토왕폭 연결되는 길인가?
예. 아, 오늘 못 간 노적봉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다음을 기약하고. 근데 이쪽에서 풍경도 아주 진짜 기가 막히네요.
아유, 여름에 좀 힘들어.
토왕성폭포 전망대로 내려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정탐이고요.
햇빛 안 그럼 차라리 걸으면서 올라가세요?
아, 진짜 조망이 압권입니다.
또 안 내리셨구나?
그렇게는 안 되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진짜 더
아니요.
상담대에서 등산로까지.
멋지네.
그렇긴 한데 중간에 내려서 싶잖아요. 아,
아니, 그건 없어요.
요거 뒷모습 담은 거 영상 남길게요.
근데
Das war echt heavy jetzt da hoch.
Next day in haben wir
응? 딱, 햇빛 진짜.
야.
이거 가요. 아, 햇빛도 딱 알맞게, 그죠?
너무 예쁘죠?
예, 너무 예쁘다.
이 소나무 죽어갖고 너무 아깝다. 전망대에서 설악동까지 2.8km네요. 노적봉을 못 간 게 아쉽긴 한데,
그래서 한 번 더 올 거잖아요. <laughs>
예, 그래도 오늘 이만큼 본 거에 뭐 만족해야죠. 그래도 오늘 도른데도 진짜 멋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 잊어버리니까 그래. 그때는 이제 순간에 진짜 죽을 것 같았잖아요. 저는 그냥 그랬어요. 그러니까 막상 계속 살아나니까. <laughs>
소나무가 이게 죽어서 너무 아까워. 이게
그러네요. 아.
너무 멋있어. 아, 동력도 떨어졌는데 이 몸무게가 지금, 제가 지금 처음으로 몸무게가 74kg가 넘어갔어요. <laughs> 갈수록 돼지가 되고 있어요. 비룡폭포에 왔습니다. 비룡폭포에서 가볍게 세수하고 이제 하산을 합니다. 설악산은 진짜 절경이 아닌 곳이 없습니다. 아, 진짜 너무 멋있네. 땀 폭포. 오늘 진짜 형님 고생 많으셨어요. 더운데. 아, 여름 산행은 진짜,
계곡 산행 그냥.
네, 여름엔 계곡으로. 계곡이 아니더라도 일찍 산행을 시작해야 돼요. 오늘은 거의 너무 이게 한참 더울 때 올라와 갖고 컨디션이 다 꼬인 것 같아. 길도 예쁘네. 햇살 들어오고. 오늘 노적봉 산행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또 다음 산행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울산바위가 더 잘생겨 보이네.
아니, 이렇게 길었나?
<laughs> 길도 하산길은 원래 긴 거예요.
다들 오셨어?